찐타뉴 <laughs> 오동상 예쁘다. 야 야, 내 뒤로 와. 안녕하세요, 피자예요. 뿅! 이내 막고 있을게 왼쪽 봐줘. 일단 뒤치는 여기 있다. 하나, 이거 응, 아니야. 야야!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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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어 사, 아니네, 죽었네. 죽라 내가 저들을 몰아넣을게. 나 믿지? 나 믿지? 씨, 나름 있는... 씨, 그냥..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으... 아. 이 휴재 기간 찐따들 경력 200시간 C4 따위 <웃음> 우습다 <웃음> <웃음> 안녕? 넌뭐 찌라가? <못> 이 새끼가 <laughs> 이 찐따들 경력 200시간 C4는 나한테 통하지 않는다 <laughs> 왜다 똑같은 생각을 하는 거야 다 아야 가자 대성분은 찐따 으아! 으부터아는데찐찐따아 경력 <laughs> 아무튼 이겼다. 클래시 한번 해 볼까? l m g 앞에서 가로막죠. 었어요 전에. 아, l m g 앞에서 가로막자. 아. 10 <laughs> 이렇게 하는 건가? <laughs> 예, 클래시의 장점이라고도 할수 있는 게 길막을 할수 있어요. 그냥 몸으로 길막을 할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. C C C 저기, 저기, 저기. No running in the halls. No running in the halls. 저기 있어요. 저, 저, 우리 팀, 우리 팀. 어, 그럼 내가 여기만 막고 있으면 되는 거지? 저 타고 해줄래? 쟤는 저 아까도 저기서 서성거리 뭐해? 방패 둘이서? 어? 확실히 말해도 시간은 내 편이야 한명 잡긴 잡았네, 그래도? 아싸? 어우 느려. 쭈쭈쭈쭈. Come on. 블리즈 죽었니? 막을게 여기. 어 뭐야? 왜 죽었어? 야, 저기 저기! 빨리 빨리 빨리! 아아 아, 왼쪽에도 있었구나? 어이구 저런 에이. 오케이 아... 너무 동료애가 강했어 <laughs> 그렇게 되니까 CCTV로 도와주자 자. 자, 48초. 와우. 다쩌가다쩌가다쩌가다가 로드. 믿습니다. Down to 15 seconds. Ten seconds to go. 설치하지. Five seconds remaining.

균주 님을 믿자 <laughs> 까비 이겼다 역시 와